길로 쭉 올라오시면 돼요. 지금 올라오시려는 데는 다 팔라서 못 올라오실 거예요.
오. 볼 관리가 아주 좋아. 그치? 됐어.
야, 좋아, 좋아, 좋아. 붙어줘.
가격이 아니라 그러니까 원통 터미널 쳐가지고 터미널 올라오시면 쭉 길이 있어요.
아, 됐다! 그렇지!
직진해서 올라오는 길.
야, 빨빨 해야지, 민건아.
마무리!
예, 넓어요.
야!
근데 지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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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윤재야!
아, 좋아.
윤재야! 아무도 없어!
넓어서 그쪽으로 버스가 올라오시면 돼요.
좋아, 나이스! 백지원 중거리 슛! 오! 와!
모른다. 다른 버스가 다 올라오는데 사이가 모른다고 하면 안 되잖아요.
집에 전화해요, 빨리.
근데 애들이 아니 지금 얘기를 하는데도 짜증만 내고 넓냐고.
지금 알려주잖아요. 그럼 적어갖고 해야지.
<laughs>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아니, 잘 쳐갖고 해야지. 올라와야지. 우리가 지금 500m 걸어와서 애들이 경기를 못 뛰는데 지금.
그렇지, 좋아. 윤재 깊게, 깊게! 윤재 깊게! 그렇지! 윤재 깊게! 오케이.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잘 알고 지금 알려주잖아요.
야, 윤재!
지금 적으시.
윤재 각!
아니죠. 지금 적으라고 이분이 없으니까 이제 올라왔으니까.
아.
알려줘요.
우리 죽을 뻔했으니까 애들이.
이렇게 해서 너무.
야, 천천히, 천천히, 윤재 천천히. 오케이, 됐어. 잡아서. 야, 윤재 움직여! 영우!
안 먹었어.
야.
어떻게 해서 찾아서 와.
야, 할 필요 없어. 민건아, 뭐 이렇게. 좋아, 좋아. 그냥 세게 쳐, 세게. 세게, 그냥 세게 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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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욱이 줘! 아.
좋아, 좋아. 자, 세게.
맞았어.
소명은 좋아, 좋아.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어색하네.
그렇지. 야, 영재 올라가! 윤재야, 수비 안 해도 돼. 아, 됐다. 야, 찬스 왔다.
줘!
윤재! 윤재!
윤재도!
아!
윤재가 좀 한 골이라도.
야, 해봐, 해봐. 자신 있게 해. 자, 치더라도.
야, 윤재 올려!
좋아, 좋아. 예.
드리블해, 드리블해.
형이나 뭐라고 했어요.
아니, 윤재.
아, 씨, 하려고 안 해.
만들어. 해. 윤재, 왼발!
다 올라왔거든, 지금.
오, 뭐야, 좋아! 오, 좋아! 해봐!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안 들어갔잖아! 들어갔어? 너가 넣으려고 하지 말고, 너 세 골 넣었잖아, 벌써.
8대 0.
맞아, 승민이 있잖아. 승민아!
좋아.
오.
한번 가고 싶어?
안 돼, 해, 나가, 민재! 나가라고, 나가라고. 해. 지훈, 야, 차는 척 하면서 지훈이 주면 되겠네. 민재 나가라고! 강민재 넣어주잖아! 아이.
오.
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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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줘. 에이, 빨리 던져.
우리 폰.
에이, 민재 줘.
윤재, 윤재, 윤재.
뒤로. 그렇지. 좋아, 오윤재. 야, 윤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윤재가 만들어서 니네 주잖아. 해봐. 윤재 돌파 빨리 해야 돼. 그렇지. <laughs> 좋아. 에이, 도와주러 왔어. 오윤재. 그렇지. 야, 민재 달래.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아. 야, 영욱이, 지훈이, 민재가 얼마큼 하냐에 따라 찬스 오는 거야, 윤재한테. 야, 뒤에는 승민이 커버하잖아. 연결! 야, 가다가, 가다가! 윤재 움직여! 됐다! 아, 빨리 일어나, 오윤재! 오른발! 오른발! 아! 아, 아. <laughs> 방금. 야, 오른발에 잘 줬는데. 아깝다, 윤재야. 야, 영욱이 두 골 넣었어? 빨리, 영욱, 세워놓고. 야, 지훈이 나가면서 받아. 야, 윤재한테 어렵게 준다, 니네. 됐다. 야, 승민아, 보여줘. 승민아, 1대1! 승민아! 왜?
진짜 너무 웃긴다.
아, 우리는 지도 상관없이 안 다치려고 하지.
야, 승민아, 화이팅!
누차, 누차!
그렇지! 와! 오케이, 가자. 아, 움직, 야.
아.
나오고 차리 들어가고.
아.
빨리 해, 빨리.
민재야, 윤재 줘. 윤재 줘, 윤재.
야, 영호가 잘 만들어줘봐.
윤재!
그렇지, 윤재, 윤재!
윤재!
슈팅! 윤재! 와! 좋아, 윤재 좋아.